Game on, light it up.
비엔케이금융 이천이십오 이천이십육 여자프로농구 일 라운드 함께합니다. 아산 우리은행과 인천 신한은행의 경기 함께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하운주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즌 첫 연승에 도전하는 최윤아 감독의 베스트 오 나와 있습니다. 신이슬, 신지현, 고나연, 김진영, 홍유순 선수입니다. 홍유순 선수 얘기 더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좀 서운할 것 같아요. 홍유순 선수가.
아, 홍유순 선수는 지난 경기 어마어마한 <laughs> 활약을 했죠.
<laughs>
네, 득점에서도 최고 득점을 했고요.
네. 자, 첫 번째 주말 이 연전 back-to-back 경기가 이제 잠시 후에 펼쳐지는 우리은행입니다. 아, 지금 위기에 빠진 리그 초반인데요. 김예진, 변하정, 이명관, 김단비와 세키 나나미 선수입니다.
네, 김단비 선수는 어쨌든 본인 역할을 해주고는 있는데 나머지 선수들이 네, 좀처럼 지금 득점에 가담을 해주지 못하면서 좀 어려운 경기 하고 있거든요.
네. 데뷔 시즌을 갖고 있는 최윤아 감독의 신한은행, 그리고 열네 번째 시즌을 갖고 있는 우리은행 베테랑 감독의 대결이 시작되겠습니다. 두 팀의 일 라운드 맞대결 팁오프로 첫 번째 쿼터 시작합니다. 코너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이슬 떨어뜨리는 우리은행의 수비.
네, 지금 초반 우리은행 수비는 굉장히 지금 적극적으로 잘 되고 있습니다.
걸렸나요? 날아갑니다.
어, 좋아요.
석점 통과합니다. 변하정 석점으로 완성이 됐고요. 파고드는 신지현 자유투 하나 더.
아, 좋아요. 떴는데 이거 잘 성공시켰습니다.
네. 자, 석점 플레이. 자, 신지현의 초반 분위기를 가지고 오는 신한은행입니다.
또 우리은행 입장에서는 좀 김단비를 최대한 세이브하면서 공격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위치 좋습니다. 김진영 post up 밀어내고 골밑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김진영
지금은 미스매치 아주 잘 이용했습니다.
빠르게 속도 올립니다. 더블 클러치 나나미.
네, 이게 세키 나나미 선수의 장점이거든요. 드디어 모처럼 지금 하나 나왔습니다.
네. 자, 균형을 바로 맞추고 있습니다. 오 대 오 동점. 다시 김진영 길게 코너로 고나연이 던집니다.
네, 잘 봤죠?
성공합니다.
와!
클린 샷 고나연. 자, 계속 선발 출장한 이유가 좀 있나요? 아, 지금은 네, 김진영 선수로 보입니다.
와! 김진영이 아주 멀리 고나연 잘 봐줬죠.
네. 자, 고나연의 석점이 터졌고 팔 대 오입니다.
잘 봤어요!
인사이드 나나미.
아, 좋네요.
변하정 선수 초반에 석점을 기록해줬고요.
네.
오른쪽입니다. 베이스라인 이명관 돌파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네.
아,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명관이죠. and one까지.
네.
고나연 빠져나옵니다. 최이샘 거쳐서 다시 신지현 길게 고나연을 찾습니다. 날아갑니다. 석점 고나연 석점 두 개.
좋아요. 네. 네, 잘 성공시켜주고 있어요.
공격 리바운드 하나 챙겨 나왔습니다. 가운데 연결. 변하정 자신있게 돌면서 뱅크샷 득점.
아, 좋아요.
신지현이 빠지고 이혜미가 들어와 있습니다.
원거리 날아갑니다.
아, 좋아요.
석점 김단비 공 잡았어요.
네. 네, 시간이 네, 많지 않습니다.
사 초 이민지 던져야겠죠. Turnaround two point 이민지 들어오자마자 득점.
아, 좋아요.
이혜미 다시 왼쪽 김진영 거쳐서 고나연, 신이슬 페인트 존 두드립니다.
아, 네. 재치있게 잘 올라갔어요.
신이슬, 자, 손가락 하나 들어봤는데요. 패턴 플레이 오 초 본인의 석점이 날아갑니다. 들어갑니다.
와.
Clean shot 신한은행. 자, 이제 일 쿼터 마무리가 필요한 one shot 플레이입니다. 이민지가 빼주고요. 던질 수 있을까요? 강계리 베이스라인 돌파 리버스로 갑니다. 빨려 들어갑니다.
어!
강계리의 버저비터 레이업으로 일 쿼터 다시 받는 신이슬입니다.
와.
One dribble jumper 빠르게 강계리.
어, 아무도 없어요.
어, 아무도 없어요. 체크가 되지 않습니다.
어, 네.
강계리 역습 가로채기입니다.
어, 네.
자, 신이슬 왼쪽으로 달립니다. 반대로 크게 열어주고요. 인사이드 숏 코너에서 바로 던집니다.
아, 좋아요.
Two point 홍유순.
네.
자, 이명관 사라져줍니다. 가까이 김다미가 보이는데요.
네, 지금 약속된, 약속된 지금 오펜스를 하면서 신한은행의 이 존을 어떻게든 깨려고 하는 움직임 보이고 있고요.
볼을 좀 오래 주고 있어요. 코너에 이명관 들어갑니다.
좋아요. 네, 아주 좋은 공간에 패스가 잘 갔습니다.
자, 여기서 잃어버립니다. 공 놓쳤어요.
아, 네.
나나미. 자, 홍유순. 오우. 자, 좀 강하게 넘어진 선수들이 좀 보이는데요. 다시 일어납니다. 왼쪽으로 김진영 잘 빼줍니다. 코너 찬스 홍유순 들어갑니다.
어!
쓰리 포인트 홍유순. 변하정 이명관 던집니다. 이명관 쏙쏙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네.
이명관. 이민지가 왼쪽으로 크게 받습니다. 세키 나나미 외곽 던집니다.
아, 좋아요.
빨려 들어갑니다. 오른쪽 신지연에게 코너 다시 받습니다. 신지연. 자, 홍유순에게 자리 잡으라고 하죠. 변하정과 네, 홍유순 왼쪽으로 왼쪽 고나연에게.
네, 변하정 파울이 네 개의 거기 때문에 네.
자, 홍유순 쪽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네, 공간이 없어요.
파고들면서 고나연 놓쳤습니다. 점프패스 연결. 자, 빠르게 중앙 나나미, 이민지 왼쪽 페이크 모션 이후에 변하정.
네, 아웃넘버죠?
자, 시간을 체크해야죠. 이 초 쫓기면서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으면서 삼십팔 대 이십칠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자, 열 점 차 게임 이어집니다. 나나미 돌파 왼쪽 끝으로 변하정 석점 빨려 들어갑니다.
잘 봤습니다. 아, 네, 기가 막힌 석점이에요.
코너 홍유순입니다.
어.
성공합니다. 받아칩니다. 이민지. 자, 잘 따라오고 있는 신이슬의 수비예요.
아, 신이슬 수비 좋죠.
줄곳 찾습니다. 가로채기 시도. 이 초 쫓깁니다. 어렵게 던집니다. 오, 들어갑니다.
어!
이명관입니다. 신이슬, 자, 여기서 패스가 잘리면서 이명관, 이명관 연속 득점.
네.
아, 이명관 영광군 홍보대사답습니다.
<laughs>
김단비 왼쪽 따돌리고 쏩니다.
아, 네.
득점 김단비. 자, 템포를 한 템포 쉬어갑니다. 오른쪽으로 이명관 들어옵니다. 레이업 이명관.
아, 네.
자, 신이슬 post up 강계리를 데리고 들어오면서 왼손. 아, 이번에도 좀 강했어요.
네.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석점 클린 샷 터집니다.
와!
김예진.
아, 오늘 경기 완전한 쐐기포를 지금 김예진 선수 성공시켰습니다.
수비 위에서부터 내려와. 위에서부터. 자, 이거 지금 한 다음에 이거 코너까지 나와줘야 돼. 만약에 유순아 지금 스크린 걸 때 갔는데 안 됐어. 다시 와서 pick and roll해 이거. 알겠지?
네, 신한은 최대한 팀 파울을
Two-man game 홍유순 성공합니다. 이혜미 들어오자마자 catch and shot. 자, 신이슬 어렵게 빼줍니다. top에서 날아갑니다. 고나연 쓰리 포인트.
와!
오늘 세 개의 석점. 열 석점 차는 계속 유지가 됩니다. 신이슬 뚫었어요. 던집니다만 block shot. 수비됩니다. 길게 후패스 연결, 가운데 연결 잘 빠져나옵니다. 자, 급하지 않게 한 템포 쉬어가는 우리은행.
네. 최대한 시간 쓰면서 공격하겠다는 게 보이고요.
코너 이민지 베이스라인 어려운 자세 슈팅 골밑 putback 들어갑니다.
아, 좋았어요.
김단비. 삼 쿼터가 마무리가 됩니다. 신지연에게 오른쪽 고나연 다시 인사이드 잘 들어섭니다.
아, 잘 봤어요.
이든아. 아, 빠른 포스트 플레이. 이명관 스크린 타고 던집니다. 오, 이것까지 들어가는군요.
와.
이십 점을 넘어서는 이명관 이십일 득점. 자, 빨리 줘야죠. 자, 시간이 없어요.
네, 줄 데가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걸립니다.
어!
오 초 violation.
네, 이렇게 되면 우리은행 또 수비 하나 성공했죠.
하하.
네. 김단비 오른쪽에서 강계리 활짝 열립니다. 리바운드 김단비 좁은 지역 block shot 홍유순입니다.
오!
자, 시간 체크해야죠. 자, 뒤로 나왔어요. 시간 체크가 안 됩니다.
네, 시간을 전혀 보지 못했어요, 지금.
네. 김단비의 석점 결과 들어갔습니다.
어!
열여덟 점 차. 나나미 김단비 다시 던집니다.
네.
아까 그 위치예요.
어!
두 개.
아, 같은 자리.
역시 쉬어갑니다.
저 최대한 시간 활용하죠.
Shot clock 칠 초. 강계리가 던지는데요. 쐐기골이 터집니다.
와!
강계리.
와, 강계리 선수까지 이렇게 석점이 터지게 되면 신한은행 입장에서 정말 추격의 의지가 확 꺾일 수밖에 없습니다.
네. 인사이드에서 자, 만회가 되나요? 석점 성공합니다. 자, 여기서 고나연의 석점 역할을 오늘 잘 소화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혜미 돌파 던집니다. And one까지. 자, 이혜미 돌아왔습니다.
네.
석점 플레이 성공합니다. 이혜미 시간 충분히 이용합니다. 이민지, 이명관 패스 연결 좋습니다. 골밑 강계리.
좋아요. 네.
사 쿼터의 김단비의 활약, 그리고 강계리의 사 쿼터 활약 주고받으면서 오니즈카 아야노 성공합니다. 빠르게 던지는 고나연입니다. 오, 고나연.
오!
자, 오늘 이제 경기 정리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아야노 흔들면서 던져봅니다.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리버스로 득점하고 내려옵니다. 자, 강계리가 뿡 넘어오면서 두 팀의 일 라운드 맞대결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최종 점수 칠십오 대 오십일로 오늘 경기 승리를 거두는 우리은행입니다. 우리은행이 개막 첫 승을 거뒀습니다.
자, 오늘 경기 이명관 선수의 활약상, 초반부터 오늘 이명관 선수가 마음먹고 나왔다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었죠.
자, 뭐 리바운드 잡아내는 모습부터 자, 공을 잡았을 때 보여주는 공격.
해야 되겠다는 눈빛까지 자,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뭐 원래도 사실은 뭐 넘버원 hustle player였는데 오늘은 또 리그 최고의 득점원처럼 활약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왜 우리은행에 꼭 필요한 선수인지 보여준 이명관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팀에 필요한 부분, 그 빈자리를 완벽하게 채워줬던 이명관 선수였고 어, 이명관 선수의 활약을 앞세워서 오늘 우리은행도 시즌 첫 번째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팀이 꼭 필요했던 첫 승리를 챙겼습니다. 승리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개막전에 이제 팬분들이 기다려 주셨는데 저희가 어, 정말 안 좋은 경기력을 두 경기 연속 보여준 것 같고 또 거기서 제가 해야 할 역할들이 있는데 하나도 못한 것 같아서 팀원들 모두도 그렇고 좀 마음고생을 많이 했어요. 근데 어차피 저희가 해내야 되는 거니까 다 함께 힘내자고 하고 왔고, 그리고 감독님이 항상 커 보이셨는데 이, 이 연패를 하고 제가 좀 너무 안 못하다 보니까 모습이 좀 뒷모습을 보신, 보는데 약간 좀 작아 보이는 것도 처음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경기 잘해서 감독님 또 크게 만들어 드려야겠다 이런 생각하고 나왔는데 그게 잘 돼서 다행이고, 어, 이렇게 주말에 처음 이렇게 연속으로 게임 뛰어보는 것 같아요. 근데 주말에 이렇게 정말 금 같은 주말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너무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난 두 경기 사실 정말 많은 교훈을 남겨줬을 것 같거든요. 좀 어떤 교훈이 또 이명관 선수에게 이런 도움을 줬나요?
어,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하자라고 생각을 했고, 일단 팀원들이 서로 무너지지 않게 도와줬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승리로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은행 선수들이 정말 보여줘야 할 것을 다 보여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좀 코트를 누볐던 선수의 입장에선 어땠습니까?
일단 누가 슛을 쏘면 자신 있게 쏴, 내가 잡아줄게, 약간 서로 그런 말도 많이 했고, 어, 힘내자 뭐 그런 얘기도 많이 했고, 그냥 서로를 믿었던 것 같아요. 우리가 훈련했던 걸 믿고 괜히 우리은행이 운동 힘든 게 아닌데 아깝지 않냐 뭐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고, 그래서 그게 오늘 코트에 나타났던 것 같아요.
오늘 유독 컨디션이 좋았던 걸까요?
아니요, 이 컨디션 좀 안 <laughs> 어, 연속 게임을 처음 해봐가지고, 근데 뭐 맨날 운동하잖아요. 그래서 약간, 어, 그걸 생각했던 것 같고, 오늘은 그냥 원래 내가 어떻게 했지라는 생각을 하고 왔고, 주변에서도 너답지 않게 왜 그래 했을 때 제가 계속 이제 생각을 했거든요. 나다운 게 뭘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저는 진짜 머리 박고 들어가는 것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 그냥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내가 하자라는 생각을 갖고 나왔습니다.
아, 첫 주말 back-to-back 경기였는데 사실 체력적으로 지침이 없었다고 하면 또 거짓말일 것 같거든요. 그럼에도 이렇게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었던 이명관 선수의 체력 관리 비결이 있을까요?
체력 관리 비결, 저희가 운동을 정말 <laughs> 많이 합니다. 그것도 있고 이제 아빠가 이제 뭐 많은 뭐 약 같은 걸 많이 준비해 주시거든요. 뭐 그것도 네, 저의 어, 그런 것 같고, 또 팬분들이 계속 응원을 해주세요. 저희가 이 연패 하는 동안 경기력도 너무 안 좋았고 다들 이제 너무 차, 약간 좀 다운돼 있었는데 팬분들이 계속 저희보다 더 긍정적으로 할 수 있다고 믿어주셔서 오늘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자리를 통해서 아버지께 감사 인사를 좀 한마디 전해볼까요? 와 계시나요?
어, 어, 여기 왔는데 어디 갔네? 어, 어. <laughs> 아빠도 이제 너답지 않게 왜 그러냐라고 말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빠가 왔는데 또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래도 자랑스러운 딸이 된 것 같아서 네, 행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또 이명, 지금의 이명관 선수가 있기까지 응원해주신 감독님, 팬분들께도 한마디 전해주시죠.
어, 저는 늘 제가 부족한 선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남들처럼 막 특별하게 잘하지도 않고 그렇게 막 스타성이 있지도 않은데 어, 좀 어, 저희 어떤 부분을 보고 좋아해 주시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근데 이제 제가 뭘 해도 못해도 잘해도 항상 옆에서 응원해 주신 팬분들 덕분에 이렇게 매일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감사하다고 얘기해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